어린이들에게 세상을 읽어주는 강남구청 인터넷방송국 내일 책방. 오늘 소개할 책은 이상교 저자의 처음 받은 상장입니다. 난생 처음 상장이란 걸 받았을 때 그 기분 기억나시나요? 그때 기분은 어떠셨나요? 이 책의 주인공은 네 남매 중 둘째 시우. 시우는 공부 잘하는 언니와 똑똑하고 착한 동생 사이에 껴 찬밥 신세가 되기 일쑤인데요. 그런 시우에게도 멋진 재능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시를 쓰는 일. 시우는 태어나 처음으로 글짓기상을 받게 되는데요. 사소한 일에 투정 부리지 않으며 서러운 속내를 털어내지 않는 시우의 모습은 짠하기도 하면서 사랑스럽습니다. 아이들의 자존감은 엄마 아빠가 주는 사랑의 척도에 따라 좌지우지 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언니와 동생들에게 치이는 이 책의 주인공 시우를 보면서 아이에게는 균형 잡힌 부모의 사랑과 관심, 인정이 필요하다는 점을 배우게 됩니다. 시우는 언니와 동생 사이에서 여러 가지로 서글픈 일이 많지만 투정 부리지 않고 울지 않는 캔디 같습니다. 숙제를 안 해서 벌을 서지만 창밖에 해바라기를 보며 시를 떠올리는 사랑스러운 아이 시우. 이런 시우의 밝은 모습에 우리는 긍정이라는 두 글자를 배우게 됩니다. 시우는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았지만 처음으로 글짓기상을 받고 나서는 나는 어린 시인이다 라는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시우에게 찾아온 이 자신감을 통해 우리는 남들과 비교할 거 없이 나는 나, 내 안에도 재능이 있고 나 자체로 존재 가치가 있다는 점을 배우게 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죠. 우리의 아이들도 그렇습니다. 칭찬 한마디에 웃고 작은 관심에도 기뻐하는데요. 우리의 아이들이 온전히 자신으로서 씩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비교당하고 비교하는 삶에 익숙해진 대한민국 아이들과 부모님들에게 이 책을 권합니다.